가상영화 메리 파핀스라는 영화가 있잖아요. 그죠? 언제나 도움이 필요하면은 이분이 나타나서 메리 파핀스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여러분에게도 메리 파핀스가 필요할 때가 있었나요? 물론 이렇게 말하면 그 가상의 유모 같은 아, 인물들이 등장하던 유쾌하고 비현실적인 영화들을 보던 그 좋은 시절을 그리워하는 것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사실 우리가 동경하는 것은 미래에 대한 현실성 있는 낙관적 시각을 가진 사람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에 그 긍정적인 면을 보여줄 수 있는, 그리고 아, 설탕 한 스푼이면 약이 잘 넘어간다고 하는 그 옛말처럼 상기시켜 줄 수 있는 아주 유쾌하고 창의적인 사람들을 우리는 갈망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도 이와 비슷한 상황을 노래하면서 시편 십구 절에, 십구 편에 여호와의 법은 꿀보다 더 달다고 표현했습니다. 진실이 달다는 말은 거의 듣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진실은 쓰고 삼키기 어렵다는 말을 더 자주 듣죠. 그런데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데는 진실이 약보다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진실은 질병을 예방하는 음식입니다. 진실은 예방접종이나 주사가 아니고요. 진실은 굶주린 자에게 여호와의 선을 맛보아 알게 하는 그 고급 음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예수는 내가 아는 가장 감미로운 이름이라고 찬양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주님이 씌어졌다고 표현하기도 해요. 교만으로 더럽히지 않은 순수한 진실은 영적인 음식에 굶주린 사람들에게 가장 달고 신선한 맛을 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굶주린 세상에 그것을 나눠줄 수 있는 특권이 있어요. 우리는 내가 아는 가장 감미로운 이름, 사랑스러운 그 이름처럼 사랑스러운 예수님, 이는 우리가 주님을 그토록 흠모하는 이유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아는 가장 감미로운 이름입니다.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